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최고의 가성비를 보여주는 인기 gaming 노트북 레노버 2024 리전 i 15 IRX9 코어 i7 인텔 13세대 지포스 RTX 4060 모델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에 득템하세요. 강력한 인텔 13세대 i7 CPU 탑재, RTX 4060 GDDR6 8GB, 저전력 메모리 DDR5 24GB 탑재, 더욱 유연해진 확장성 NVMe SSD 전용 슬롯 제공, Nahimic 오디오 생동감 넘치는 real sound를 구현, 144Hz 끊김없는 주사율 지원, 화려한 화이트 백라이트 키보드, 와이파이 6 온도 소음을 낮게 유지, 더 많은 전력을 제공, 인텔 코어 i7-13650HX 프로세서 탑재. 13세대 인텔 코어 모바일 프로세서는 14코어와 20thread, 최대 4.9GHz boost clock을 제공하며 고사양의 gaming은 물론 강도 높은 콘텐츠 제작까지 향상된 처리 능력을 보여줍니다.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60 GDDR6 8GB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어 있으며 TGP 140W로 그래픽의 성능을 온전히 발휘해줄 것입니다. 게이머는 물론 크리에이터들까지 요구하는 최고의 성능과 기능을 가질 수 있답니다. 엔비디아 G-Sync로 매끄럽고 품질 좋은 gaming 환경을 누릴 수 있으며 고성능 게임도 쾌적하게 부드럽게 즐길 수가 있답니다. FHD IPS 패널은 더욱 실감나는 화면과 텍스트의 가독성을 높여줍니다. 더불어 어느 각도에서도 선명한 화질을 가질 수 있으며 고화질의 영상들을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 평균 60Hz와 120H보다도 더 좋은 144Hz의 고주사율을 지원해줍니다. 고주사율을 지원하여 끊김없는 화면을 가질 수 있으며 선명하고 깨끗한 고화질의 영상을 즐길 수도 있겠습니다. 뛰어난 색재현율을 밝아진 디스플레이 클리어 sRGB 100%, 색감이 뛰어나서 게임을 할 때도 높은 색재현율 덕분에 더욱 실감나는 환경을 느낄 수 있답니다. Anti-glare 덕분에 실내 조명이나 외부 햇빛 등에서도 모니터의 눈부심과 선명함을 지켜주어 화면을 계속해서 편안하게 볼 수 있답니다. 기본 8GB와 16GB보다 더 향상된 성능을 발휘해줄 DDR5 24GB 메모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합리적인 금액대에 맞춰 고사양 고효율 메모리를 탑재하였으니 훨씬 쾌적하고 나은 환경에서 작업들을 이루어 볼 수 있겠네요.
LED 화이트 백라이트 키보드는 어두운 환경에서도 작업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며 인체 공학 기술이 적용되어 키감이 탁월합니다. 장시간 타이핑을 할 때에도 부담감이 적어 계속해서 편안한 타이핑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리전만의 냉각 시스템은 훨씬 더 향상된 first class thermal performance 덕분에 오랫동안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되었답니다. 지능형 흡기 시스템과 turbocharge dual fan 설계, 그리고 키보드 스위치 아래의 열흡 입환기 장치와 quad 채널 배기 시스템까지 사용한답니다. Nahimic 오디오 기술이 탑재되어 모든 사운드 요소들을 추출하고 서라운드 사운드로 제공한답니다. 더욱 향상된 사운드로 적의 거리 및 방향, 그리고 발소리까지 들으면서 더욱더 생생한 몰입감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지능적인 AI 시스템은 게임을 실행 시 그야말로 최고의 게임을 가질 수 있게 자동으로 감지해서 게임 환경을 제공해준다고 하네요. 현대사회의 간편한 PD 충전기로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충전을 이룰 수 있겠습니다. 깔끔하고 편리한 포트를 제공합니다. 헤드폰, 마이크로폰 콤보 잭,
USB-A, USB-C,
이서네트,
USB-C,
HDMI 2.1,
USB-A, USB-A,
파워 커넥터.